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피반입니다. 우리 오늘 일일 일 단어 여러분 또 그 공책에 적으면서 재산으로 챙겨가실 단어는요, 바로 너무 일정이 빡빡해에 해당하는 얘기예요. 우리가 보통 바쁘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busy 정도로 쓰거나 아니면 더 바빠, 막 너무 바빠하면 super busy, I am busy 쪽으로 많이 가는데요. 그거 말고 일정에 대해서 그 빡빡함, 많음이라고 할 때는 schedule이 먼저 떠오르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꼭 schedule을 쓰지 않고도 내가 정말 일정이 빡빡하다는 말을 할 때는 jam packed 라고 말합니다. 우리 jam, 잼, 잼 발라 먹는다 할 때 그 jam은요, 뭔가 이렇게 공간이 없이 밀도가 굉장히 높고 끈적끈적함이 있죠. 그런데 이것도 packed, 꽉 차게 된 거예요. 그러면 뭔가 빽빽하고 그리고 빈틈도 없고 붐비는 이런 그림을 갖고 있습니다. 나 내일은 너무너무 일정이 빡빡해 라고 할 때 My day is jam-packed tomorrow 처럼 할 수가 있어요. My day is jam-packed tomorrow. Jam-packed. My day is jam-packed tomorrow. 자, 여러분, 우리가 내 스케줄이 이제 빡빡해, 너무 바빠 라고 할 때 스케줄을 쓰지 않고도 그 스케줄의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단어 jam-packed 챙겨가세요. 저금 딱 넣어야겠죠?